노래하는 인어 아가씨. 글 줄리아 도널드슨, 그림 리디아 몽크스, 옮김 우순교, 아람 출판사. 햇살이 반짝이는 여름날 저 멀리 금빛 모래밭에 간 적 있니? 그럼 인어 아가씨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았을 수도 있겠구나. 저 바다 밑, 저 바다 밑, 촉촉한 바다 밑 보렴 언제나 즐겁지. 인어 아가씨가 바닷속에서 노래를 부르면 물고기들은 꼬리 지느러미를 휙휙 흔들었지. 인어 아가씨는 이따금 바닷가로 올라와서 탐스러운 황금빛 머리를 빗으며 노래를 불렀어. 저 바다 밑, 저 바다 밑, 촉촉한 바다 밑 보렴 언제나 즐겁지. 인어 아가씨가 노래를 부르면 조개들은 껍데기를 딸각거리고 갈매기들은 날개를 팔락거렸어. 어느 날 샘의 서커스단이 마을에 왔어. 욕심쟁이 샘은 바닷가로 산책을 나왔다가 인어 아가씨의 노랫소리를 듣고 홀딱 반하고 말았지. 샘이 말했어. 너를 유명하게 만들어줄게. 반짝이는 수영장에서 헤엄을 치고 보들보들한 침대에서 잠자게 해줄게. 가지마! 가지마! 갈매기들이 외쳤어. 거짓말이야! 속지 마! 조개들이 말렸어. 하지만 인어 아가씨는 샘을 믿고 따라갔지. 샘은 인어 아가씨를 서커스장으로 데려갔어. 인어 아가씨는 무대에 올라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렀지. 한 번 더! 한 번 더! 사람들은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 인어 아가씨는 모두와 친해졌어. 곡예사 애니랑 강아지랑 고양이랑 친구가 되었지. 헐렁헐렁 바지를 입은 어릿광대랑 줄을 타는 아주머니랑도 친구가 되었지. 하지만 샘과는 친해지지 않았어. 친해지기는커녕 몹시 싫어했지. 욕심쟁이 샘은 인어 아가씨를 좁디좁은 어항에서 살게 했거든. 인어 아가씨가 나를 풀어줘요 하고 말하면 샘은 고개를 절레절레 가로저었어.
서커스단은 여름 내내 돌아다녔어. 가을에도 겨울에도 이듬해 봄에도. 수많은 사람이 인어 아가씨의 노래를 듣고 손뼉을 치며 즐거워했어. 하지만 인어 아가씨는 금빛 모래밭이랑 깊고 푸른 바다가 그리웠어. 제발 나를 풀어주세요. 인어 아가씨가 다시 간절히 말했어. 하지만 샘은 이번에도 고개를 절레절레 가로저었어. 꿈도 꾸지 마. 너는 아무데도 갈 수 없어. 어느 날 갈매기는 산들바람에 실려오는 노랫소리를 들었어. 저 바다 밑, 저 바다 밑, 촉촉한 바다 밑 보렴 언제나 즐겁지. 그건 자신이 좋아했던 노래였지. 갈매기는 노랫소리를 따라가 보았어. 그랬더니 서커스단의 짐차가 나타났어. 갈매기는 노란 부리로 유리창을 톡톡 두드렸어. 돌아와! 금빛 모래밭으로 돌아와! 내가 열쇠를 찾아서 문을 열어줄게. 하지만 인어 아가씨는 한숨을 폭 내쉬었어. 나는 꼬리밖에 없는데 어떻게 금빛 모래밭까지 갈 수 있겠어? 그때 곡예사 애니가 물구나무를 서보이며 소리쳤어. 이렇게 하면 금빛 모래밭까지 갈 수 있을 거야. 자, 꼬리를 높이 들고 오른손, 왼손, 그래, 이렇게 하면 돼. 며칠 뒤 샘이 자고 있을 때 갈매기는 열쇠를 훔쳤어. 그러고는 곧장 짐차로 날아가 인어 아가씨를 풀어주었어. 인어 아가씨는 물구나무를 선 채로 갈매기를 뒤따라갔어. 그렇게 달빛에 반짝이는 길을 지나 마침내 금빛 모래밭에 다다랐지. 인어 아가씨가 돌아오자 모두 기뻐서 폴짝폴짝 뛰고 찰방찰방 물을 튕기며 춤을 췄어. 인어 아가씨가 노래하자 조개들은 껍데기를 딸각거리고 갈매기들은 날개를 팔락거렸어.
저 멀리 금빛 모래밭, 푸른 바다에서 헤엄을 치면 인어 아가씨를 보게 될지 몰라. 그러면 인어 아가씨는 너희에게도 노래를 불러줄 거야. 저 바다 밑, 저 바다 밑, 촉촉한 바다 밑 보렴 언제나 즐겁지.